네, 강프로입니다. 자, 유한양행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오늘 장 초반에 바이오 종목군들이 거의 뭐 시가 부근에서 투매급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뭐 많이 빠졌어요. 유한양행만 봐서는 뭐 장중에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알테오젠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이십 퍼센트짜리, 그쵸? 이십 퍼센트짜리 하락세를 만들어냈다. 근데 이게 한 시간 내로 다 끝났어요. 오 분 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쭉 보면 장 시작하자마자 오늘자만 한번 볼게요. 그쵸? 오늘 시작하자마자 시가를 보면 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에 끝난 그 시작이 됐는데 그 이후에 아홉 시 이십 분, 장 시작한 지 이십 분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투매 물량이 나온 겁니다. 뭐 반대 매매가 아니고서는 이런 정도의 움직임이 나올 수 없죠. 원래 반대 매매가 시가에 체결이 되고 그리고 열한 시나 열두 시 이후에 뭐 다른 뭐 금융기관들의 뭐 매물이 나오고 그리고 한 시에 또 한 번 나오고 이 정도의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시가에 무언가 문제가 있었던 물량들이 쏟아져 나온 거다. 이거 말고는 뭐 다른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이걸 보자고요. 어, 시장 기준에서 우리가 종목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고 넘어갑시다. 유한양행에 대해서 기사를 보잖아요. 어떤 뉴스가 있고 어떤 내용이 있고 지금 주가가 안 좋은데 왜 내리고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단순히, 그쵸? 그냥 기사를 한번 보자고요. 자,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유럽 허가, 허가 앞둔 렉라자, 어, 리브리반트 병용요법, 그 다음 스텝은 이거 다음 스텝은 요 내용이겠죠. 면역 치료제 분야로 발 넓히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그리고 신약 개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호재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걸 보자고요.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일까? 이게 반만 맞고 반은 틀려요. 무슨 얘기냐면 반이 맞다는 건 호재가 없는 종목은 주가가 안 올라갑니다. 즉 추세를 형성하지 못해요. 뭐 하루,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올라가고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까 이런 부분까지 뭐 다, 어, 그 표본에 넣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냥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맞는다 그러면 이건 맞는다고 보고 여기에 맞춰서 가는 게 맞잖아요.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상승 추세로 만들어가는 종목군들 있죠. 예를 들어서 유, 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보세요. 이월과 삼월 달에 뭐가 어, 나왔었나요? 신고가 구간이 발생을 하면서, 그쵸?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신고가를 만들었고 그리고 시세를 강하게 발생시켰죠. 근데 신고가를 처음 만든 건 언제예요? 구월과 시월 달이에요. 그쵸? 언제? 이십삼 년도. 그리고 나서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그쵸? 그리고 이월과 삼월부터 시작해서 최근 십일월 초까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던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단순히 야, 하루에 이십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짜리, 오 퍼센트짜리 올라가는 종목을 다 잡고 싶다 이런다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 뭐 어떤 종목이나 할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 그쵸? 하루에 고정적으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자체도 불가능하거니와 우리는 결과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추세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해야 돼요. 알테오젠과 같은. 근데 이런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어디서 발생하느냐? 시장이 폭락할 때 발생합니다. 시장이 폭락할 때. 근데 시장이 폭락하는 상황이 자주 나오진 않아요. 뭐 국장 욕을 하도 많이 하니까 국장은 뭐 무조건 폭락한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아요. 시장이 보세요. 여기 팔월 달에 이 팔월 초에 보면 뭐가 나왔습니까? 미국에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내용이 있었죠. 이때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유한양행이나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밑에다 제가 알테오젠을 같이 보여드릴게요. 알테오젠, 그쵸? 같이 돼 있잖아요. 팔월 달에 뭐가 나왔습니까? 같이 빠졌습니다. 여기 분명히 이렇게 됐죠. 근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시세가 유지됐었던 시간을 보세요. 쭉쭉, 그쵸? 그리고 재료가 나온 건 여기 이 부분이 나온 겁니다. 근데 유한양행이 시월 십오일 이후로 조정을 받았다고 쳐도 완만한 구간에서, 그쵸? 조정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뭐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이하에 있었던 상황은 시장이 찍어 눌러서 나온 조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럴 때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유한양행의 뭐 이런 재료들, 기사거리들, 내용들, 호재들 이런 것들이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유한양행이, 그쵸? 내가 충분하게 뭐 매수 단가를 뭐 십삼만 원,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이렇게 보유하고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와서 내가 그냥 팔 거야 이렇게 볼 건지, 아니면 쭉 내려와서 난 끝까지 버틸 거야 이렇게 볼 건지, 두 가지 다 전 틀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걸 보자고요. 유한양행에다가 시장을 대입해서 보자. 그러면 유한양행이 꺾이기 시작했던 시월 십오일 이후의 시장의 움직임이 어, 어땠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쭉 한번 보겠습니다. 업종 차트 시월 십오일 보세요. 코스닥 기준에서 보면 구백이십이 포인트에서 칠백칠십오 포인트, 거의 한 이백 포인트 가까이 빠진 상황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빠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요 정도까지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십일월 달에 트럼프 당선 이후에, 그쵸? 삼성전자를 확 찍어 누르면서 완벽하게, 어, 시장 투매, 그쵸? 폭락하는 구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기는 버텨낼 재간이 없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종목 기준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얘기를 드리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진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 뭐, 뭐 호재가 있습니다. 이 뭐 기사를 설명한다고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에요. 보세요. 유한양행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 애초에 잘라내는 게 맞죠. 근데 문제가 없네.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한 십삼만 원 됐어요. 여기까지 왔더니 어, 시장이 너무 낮은 거예요. 이때 당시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한 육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제가 삼성전자의 주가를 왜 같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보세요. 삼성전자의 추세가 꺾이면서부터 코스피가 글로벌 시장하고는 완벽하게 다른 노선을 타기 시작했고, 꺾이다 보니까 뭐가 발생합니까? 투매가 나오고 반대매매가 나오는 상황이 발생했죠. 근데 그걸 가속화시킨 게 어딥니까? 트럼프 당선 이후에요.
그렇죠. 일시적인 요인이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는 계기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의 저가가 갑자기 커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 여기 살걸. 이걸 보다 보면 여기선 또 못 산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자, 결론은 뭐냐? 종목을 보고 내가 매매해야 되는 것은 맞아요. 근데 그건 일반적인 상황이다. 근데 일반적인 상황이 주식시장에서 거래할 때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다. 그냥 구십구 퍼센트 정도다. 나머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런 시장에 폭락하는 이런 상황 때문에 내가 어떤 뭐 다른 시장 폭락을 막기 위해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변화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돈을 못 번다. 자, 어, 많은 이야기를 제가 전달을 드리고 싶다 보니까 약간 조금 이야기가 조금 어려워지고 좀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정리해서 딱 말씀드릴게요. 주식시장에서 종목이 내리는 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종목이 나빠서 내리는 것. 두 번째 이유는 시장이 나빠서 내리는 겁니다. 유한양행은 종목이 나빠서 내리는 것도 아니고요. 시장이 나빠서 내리는 부분이 발생을 한 건데 시장이 나빠서 내리는 부분이 이제 끝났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좋은 시그널을 이야기해봐라 그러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오늘 투매가 나오면서 저가를 더 이상 확대시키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까지는 이 안에 다시 추세를 회복하는지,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 완전히 박살나고 이런 상황이 나온다기보다 횡보하는 구간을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우리가 관련돼 있는 바이오 종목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이해가 됐을 때 어디 가서든 어떤 매매를 하든지, 그쵸? 물, 뭐, 뭐 전혀 물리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뭐 오늘 이야기를 드리다 보니까 조금 어렵게 이야기를 드리게 됐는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양해 부탁드리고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항상 종목이 중요하고 종목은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로 해야 되고, 육십이 평을 이탈했다 그래서 추세가 훼손된 거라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반등하면 그쵸? 물량 정리가 필요하고 그 물량 정리가 필요한 건 시장 기준에서 해야 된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다 빠진 것은 맞지만 삼성전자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즉 삼성전자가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즉 오에서 뭐 높아진 뭐 육만 원을 살짝 넘는 요 정도 구간을 장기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장기간 보내는 이 상황에서 뭘 만들겠습니까? 시장은 저가 박스권을 꾸준하게 만들 수 있고, 결과적으로 보면 뭘 해야 돼요? 시장의 주도주가 어떤 종목인지를 찾는 작업을 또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찾는 작업을 또 할 때 우리가 바이오가 가장 유력하고 그 중에 하나가 유한양행이라는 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점. 예를 들어서 뭐 십일월 십구일 같은 경우에도 폭락하던 시장은 끝났다. 그쵸? 삼성전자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반등이 크게 나온다기보다 하락을 멈추고 종목 장세가 나온다. 종목 장세를 기다리자고 이야기를 드렸죠.
엔비디아 실적은 이제 오늘 나왔습니다. 분기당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성장을 했어요. 뭐 그렇다 그래서 오늘 뭐 미증시가 뭐 백 퍼센트 상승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좋아지는 건 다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 성장률이 유지되는 건 길어야 일, 이 분기 정도. 뭐 요거는 지켜봐야겠지만 엔비디아의 실적이 너무 좋은 것도 사실이지만 기대치가 그만큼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엔비디아가 이렇게 계속해서 파이를 키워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키워간다는 건 뭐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설비 투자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설비 투자를 어디서 하나요? 빅테크들. 그럼 이 빅테크들의 돈이 엔비디아로 갔다가 빅테크들은 다른 쪽에서 돈을 또 벌어와야 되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을 미국 정부에서 밀고 있기 때문에 미증시가 폭락하거나 내려가거나 뭐 박살나는 거. 그리고 이제 선거가 끝났기 때문에 서슬퍼런 트럼프가 있죠. 뭐 가만히 앉아서 뭐, 뭐 경기가 꺾이는 걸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미증시에 대한 부분도 걱정할 게 없다. 단지 한국 시장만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 한국 시장에 대한 문제가 이제 거의 끝날 단계에 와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유한양행을 포함해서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군들 제가, 어, 다음 주 정도에는 이제 매매 구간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알테오젠까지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그게 단기적이 됐든, 그쵸? 조금 이 보유기간을 늘리는 상황이 됐든 간에 어쨌든 간에 다음 주부터는 매수 구간이 잡힙니다. 근데 이게 내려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시장보다 강한 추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그쵸? 어, 유한양행의 실시간 타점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어떤 내용, 뭐 어떤 호재가 있어서, 그쵸? 이런 부분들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가격을 얼마에 잡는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여기 제가 유한양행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준비해 놨고요. 이론적인 내용이고 단기는 이 주 동안입니다. 이 주 동안 어떻게 해야, 그쵸? 가격적인 부분을 어떻게 파악해야 수익 전환 시킬 수 있을지 이 두 가지 내용이고요. 이것도 모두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소통방도 그렇고, 그쵸? 요 내용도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유한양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진짜 어려운 시장입니다. 근데 다 지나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주도주를 잡을 것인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바이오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 바이오랑 하나 더 하자면 조선 말고는 한국 시장에서 사실상 살릴 수 있는 종목이 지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하이닉스가 있기는 한데 하이닉스가 지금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발목을 잡을 거예요. 그쵸? 물론 뭐 하이닉스가 여기서 빠져가지고 십만 원까지 내려간다 이건 아니죠. 그러면서 시장이 다시 박살난다 이건 아닙니다. 근데 어, 우리가 이것만 딱 보면 될 것 같아요. 주도주가 아닌 다음에, 뭐 매매를 하다 보면 손실을 볼 수도 있지만 주도주가 아닌 다음에는 시장에서 살아날 수 있는 길은 없다. 그렇죠? 그리고 그런 부분을 최대한 자세히 이야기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실시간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연말이나 연초에 제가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